아우 추워. 집이 왜 이렇게 냉해?
보일러 고장났어.
아줌마한테 얘기했어? 안 했지?
내가 알아서 할게.
아우, 오빤 참 멍하니 잘 있는다. 어떻게 그렇게 멍하니 잘 있을까? 시간 안 아까워?
영화 보면서 공부하고 있는 거야. 나름 열심히 하고 있어. 내가 가진 게 없으니까 천천히 가야지. 그러면 어떡해.
오빠가 뭘 노력했는데? 맨날 이렇게 멍하니 앉아가지고 영화만 보는 게 노력이야? 어? 재밌게 살 거면 재밌게 살고, 열심히 살 거면 열심히 살고. 오빠 왜는 확실한 게 없어. 재미없어. 이런 미적지근한 거. 아, 됐다. 앉아? 나 피곤해.
그래.
아직도 비디오를 보는 사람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해. 뭐해?
응? 너 일 가야 되는데 피곤하잖아. 너 위에서 혼자 편하게 자. 나 밑에서 잘게.
보일러 고장났다며.
아니야. 난 뭐 몸에 열이 많아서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자.
신경 쓰지 마. 알겠어.
저 언진아.
응?
근데 너랑 나 무슨 사이야?
갑자기 그게 뭔 소리야?
난 진심인 것 같거든. 그래서 좀 일종의 형 같...
아, 오빠. 나 요즘 내 앞가림하기도 힘들어 죽겠다. 근데 그 와중에 구속하고 구속당하고 연애 같은 거 너무 피곤하지 않아? 나 엄청 이기적인 거 알지?
알아, 나도. 모르는 게 이상하지. 근데 난 이미 네가 너무 좋아.
나 변덕도 완전 심해. 알잖아. 방금까지 웃다가도 툭하면 화내고 욱하고, 어? 하고 싶은 건 다 해야 되고 하기 싫은 건 절대 안 하고.
말하지 않아도 알아. 괜찮다니까? 그래서 좋아. 넌 내가 못하는 걸 하잖아.
아, 오빠. 그래. 사실 나도 오빠가 내가 뭘 해도 다 받아주니까 재밌어. 근데 오빠, 이게 뭐 천년 만년 다 갈 것 같아?
응.
그래봤자 시간 지나면 다 똑같아. 그러다 결국 헤어진다고. 난 그게 싫다고.
아니, 너 왜 만나기 전에도 헤어질 생각부터 해?
아니, 그게 현실이야. 난 그게 싫다니까? 연애 원래 다 판타지 아니야? 아니, 오빠. 그래. 그동안 오빠가 어떤 식으로 연애를 해왔는지 모르니까 개인의 취향 존중할게.
그래, 그럼 좀 내 취향 좀 존중해줘라, 어? 내가 지금까지 연애다운 연애를 못했을지 몰라. 그래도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은 존중받고 싶다? 아니, 규정 짓는 거랑 지금 뭐가 틀린데? 그럼 너 나 맨날 왜 만나는 건데?
신경 쓰여서.
그래, 신경 쓰이는 거 그게 중요한 거야. 나 너한테 다 맞춰주고 너한테 더 잘해줄 수 있어. 어? 나 절대 너랑 안 헤어져.
아, 진짜!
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래. 만나. 근데 헤어지면 뭐 해줄 건데?
뭐?
헤어지면 뭐 해줄 거냐고. 비행기 티켓 사줘. 스페인 가는 걸로.
어? 뭔 스페인?
싫어?
아, 이게 아니 싫은 건 아니고. 아, 왜 하필 스페인 가 있어?
그냥 헤어지면 외롭잖아. 스페인 가서 잘생긴 남자들이랑 탱고나 실컷 추게.
알았어. 야, 그럼 지금부터. 뭐해?
펜이랑 노트. 계약서 써야지. 자?
앉아.
그럼 뭐해?
앉아서 자.
뭐래. 누워서 이불 덮고 자.
신경 쓰지 마.
아, 그러고 자면 내가 마음 편하냐고. 짜증나게 하지 말고 누워서 자.
나 집에 간다.
이 시간 어디 가? 어. 니네 어디로 가냐?
여기 요 앞에 해장국집이요.
아, 그 길 건너 있는 거?
네네네.
어. 어?
왜요?
아, 이거 어떤 새끼가 긁은 거야, 진짜. 아, 진짜. 아, 어떤 새끼가 내 차 긁어놓고 그냥 갔네, 야. 아, 아, 얼마짜리냐, 이거.
아, 진짜요?
일단 알았어.
네.
아, 진짜. 씨. 아, 진짜 걸리기만 걸려, 진짜. 씨. 왜 하냐 또. 그래서 어디라고?
여기 길 건너 해장국집인데.
그 길 건너 해장국집?
그 빨간색. 형, 그냥 제가 나갈게요. 잠깐만요. 형, 여기 여기. 형, 여기 있어 여기. 형.
쌩까냐?
무슨 일로 찾아왔어?
배고파서. 오빠도 밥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밥 먹으려고 찾아온 거 아닐 거 아니야.
아, 그거 진짜 밥 먹는데.
어디가? 나 아직 밥 다 안 먹었어. 아, 어디 가냐고!
야, 너 내가 대기업 다닌 줄 알아? 나 이제 갓 촬영 가도 입봉이야. 이거 찍고 나면 언제 일 들어올지 모른다고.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오빠가 오빠 손으로 계약서 쓰고 사인했잖아. 그것도 쌩글쌩글 신나가지고. 아, 몰라. 나 이대로 가면 언제 받을지도 모르고 나 표값 받을 때까지 따라다닐 거야.
그래? 나 지방 간데 괜찮겠어?
사탕 하나 먹을래요?
아, 저요? 아, 고맙습니다. 저 근데 두 분 어떻게 아는 사이예요?
친구 사이야.
맞아요, 친구 사이. 헤어진 여자친구.
야!
깜짝이야. 괜히 신경질이야.
누나, 많이 힘들죠?
아,
딴 데부터 돌아도 되는데 감독님이 굳이
괜찮아. 예전부터 무신경했어.
조금만 더 올라가면 돼요.
아,
누나, 힘내요. 자, 제가 뒤에서 밀어드릴게.
아, 고마워. 야, 너한테 미안. 안 그래도 짐도 많은데.
아, 아니,
내가 뭘 좀 꼭 받을 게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아.
누나, 근데 뭘 받아?
야!
어, 누나! 어, 누나 괜찮아요? 나 좀 봐봐요. 많이 아파요?
괜찮아. 아, 진짜 팔려.
에이, 쪽팔린 게 어딨어요. 자, 손잡고 있나 봐요.
아, 미안. 아.
어, 어, 어. 미안해요.
아니, 아니야. 아, 나 발목이 또. 내가 미안해.
아, 아니에요.
야, 네가 내 조수지 얘 조수냐? 아휴, 그래도 여기까지 왜 쫓아와가지고.
야, 네가 돈 안 주니까 그런 거 아니냐? 아, 씨. 아우, 나 혼자서도 잘 가거든요? 어디까지 갈 건데? 그래, 꼭대기 찍지 마, 오늘. 아우, 진짜. 씨.
어. 야, 네가 쟤 좀 왜 들어줘?
아, 이거요?
줘.
아, 제가 들게요, 이거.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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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 제가 들어도 되는데.
야, 너 쟤한테 끼부리지 마. 아주 이 상태로 가다 산에서 자겠다, 자겠어. 가자.
형! 혹시 그 탱고냐? 형!
어, 아니. 잠깐 나왔지 뭐.
어, 그냥 아는 사람들이랑. 어, 잘 자. 음.
수고했다, 준기야.
에.
네가 수고한 만큼 네가 눈치가 좀 있었으면 너의 수고가 참 빛났을 거야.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독님. 아, 누나. 아, 누나도 오늘 수고 진짜 많았어요.
아, 야, 삼 년 내내 맨날 같이 있던 누구보다 오늘 하루 같이 있던 네가 훨씬 더 낫네.
자. 아, 진짜요? <laughs> 자, 다 같이
짠!
넌 참 여전하다.
짠!
응?
짠!
무슨 말이야?
아니, 남자들이 참 따른다고.
아, 좀 왜들 그러세요? 술은 즐겁게 마셔야지. 자, 짠!
짠!
오늘 지성이 형이 골라서 해물파전 서비스입니다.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아, 맛있겠다.
와, 오빠 해물파전 완전 많이 좋아하잖아. 오빠 많이 먹어.
왜 이래?
왜? 오빠 해물파전 되게 되게 좋아하잖아. 아. 음, 맛있다. 아, 맞다. 오빠, 그때 그거 기억나? 아니, 예전에 낙서파전 가가지고 해물파전에다가 막걸리 잔뜩 먹고서는 파전집 앞에다가 파전 한 판 시원하게 개어냈거든. 야, 근데 그 입으로 나한테 키스를 하겠다고?
<laughs> 진짜요?
<laughs> 그래. 야, 근데 그 와중에 또 그 새벽에 다른 친구를 불러가지고.
야, 넌 그 형이 친구냐?
알았어. 아무튼 그 오빠가.
아니, 그 상황에서 왜 그 형을 부르냐고.
<laughs> 아니, 오빠가 너무 많이 취했잖아.
금방 깼거든.
웃기시네. 아니, 야, 제대로 걷지도 못하지.
네.
택시 타자 그래도 막 싫다고 찡찡대지. 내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 있는 사람 부른 거거든.
<laughs>
야, 넌 내가 꼭 그렇게 취했는데 그 형을 불렀어야 돼? 그 형이 너 좋아하는 거 뻔히 알았잖아. 내가 그날 얼- 그날 얼마 아우 씨발 진짜 내가.
야, 너 지금 뭐라 그랬냐? 뭐 씨발?
아, 또 왜들 싸우세요? 아, 누나, 누나가 참아요. 자, 이것 좀 먹어봐요. 자, 자, 자. 아.
너 좀 가만 안 있을래?
왜 애꿎은 애한테 뭐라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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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다들 calm down, calm down. 제가 여기 쏠 테니까 기분 푸세요. 준기가 쏜다. 우!
야, 네가 계산 왜 해? 내가 할 거야.
아이고, 애한테까지 얼마나 가난한 티를 냈으면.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제가 맨날 얻어먹어서 그래요. 아, 오늘 타이밍 별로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아, 제가 진짜 쏠라고 그랬거든요.
아, 타이밍 안 좋은 거 내가 산다고. 야, 너 내가 기억 안 날 것 같아? 나 똑똑히 기억나. 오빠! 제 친구가 너무 취해서 그러는데요. 잠깐 차 좀 갖고 와주시면 안 될까요? 어, 죄송해요. 이런 부탁하면 안 되는 거 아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내가 금방 갈게. 야, 나는 아주 뒷잔에 던져놓고 둘이서 안전벨트 매주네 마네. 아우, 좋다. 어?
아, 깼으면 깼다고 해야지 왜 그러고 누워있는데?
그 사이 쪽팔리게 어떻게 일어나?
하, 그러면 오빠는 어? 이 주년이라고 굳이 속초까지 놀러 가놓고서 또 영화나 보자 그러냐?
아, 그게 잘못된 거야? 어차피 깜깜해서 어디 돌아다니지도 못하잖아.
어, 근데 왜 노트북 안에 그 여자 사진 넣어놓고 다니는데? 어? 난 오빠가 좋다고 좋다고 쫄라대가지고 만난 건데 내가 니 찬 그 잘난 년을 왜 그렇게 신경 써야 되냐고.
그, 넌 왜 남의 노트북 뒤져?
오빠가 영화 보자 그랬잖아. 내가 보자 그랬어? 오빠가 영화 어딘지 말해줬냐고. 나 그놈의 영화 너무 지긋지긋했다고. 내가 말을 안 해도 오빠가 좀 알아서 좀 해주면 안 될까? 어?
난 네가 말 안 하면 다 알아야 되냐? 야, 그런 넌 나 좋아하기도 했냐? 넌 좋아한단 말도 끝나면 띄워. 그게 다였잖아. 나도 애인이 해준 애교 같은 거 그런 거 한번 좀 들어보고 싶었다고.
어, 언젠 그게 매력이라며.
나 말 아직 안 끝났어. 나 알바 끝나고 주는 밥도 안 먹고 졸라 열심히 갔어. 근데 넌 딴 놈한테 비싼 밥 얻어먹고 페이, 그 페이스북에 자랑을 해놨더라? 그래놓고 나 뛰어온 거 맞냐고 뻥치는 거 가라 그러고. 너 그걸 마이라고 하냐? 네가 배불러서 먹기 싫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야, 내가 화내야 되는 거 아니야? 난 늘 나만 잘못하는 거 같고 나만 해수가 졸라 싫었다고.
넌 이 와중에 네 자존심이 그렇게 중요하냐? 그럼 여기까지 온 내 자존심은? 그래. 네 말 맞다나. 네가 언제부터 돈이 있었냐? 내가 지금 여기 너한테 돈 받으러 왔어?
뭐해? 내가 밑에서 잘게.
됐어. 내가 여기서 잘게.
너 왜 이래? 위에서 자.
신경 쓰지 말고 자. 오빠 내일도 일 나가야 되잖아. 왜? 내가 여기서 잔다니까 마음이 안 편해?
그래. 오랜만에 만났는데 술이나 한잔 더 하자.
뭐해? 얼른 와서 앉아.
음.
뭘 봐?
아니 그냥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설레이네. 그쪽 가서 앉으면 안 돼?
응, 안 돼.
아이, 아이스크림 팔이 안 닿아서.
너 기억나냐? 우리 술 취해서 모텔 갔을 때 너 구구콘으로 막 벽에 <laughs> 그림 그리고 막 그랬잖아. <laughs> 나 그때 진짜 이상했는데. <laughs> 아 진짜 했었다고 재밌었다고.
오빠,
어?
난 그냥 마지막으로 오빠 얼굴이나 한번 보려고 온 거야. 넌 내가 그렇게 정이 없어 보이냐?
알아. 네가 왜 정이 없어. 내가 영화한답시고 한참 개게 될 때 네가 없었으면 절대 못 버텼지.
오빠 내가 신경 쓰는 거 졸라 싫어했잖아.
아니야. 내가 왜 싫어해. 내가 얼마나 고마워했었는데.
근데 왜 이렇게 팔을 만지작대? 아직도 이 버릇 못 고쳤네.
<laughs> 나 이 포근함이 너무 좋아.
아, 오빠, 나 할 얘기 있어.
응? 응, 듣고 있어.
아, 나 할 얘기 있다니까.
듣고 있어.
그러니까 난 그냥 이렇게 둘이 해변가를 걷고 싶었다고.
하... 뭐야? 이거 나랑 했던 커플링이야? 그때도 손에 안 끼고 목에 걸더니. 어? 근데 모양 좀 이상하다.
아, 이거? 이거 내가 아까부터 말하려고 했던 거 이거였는데. 오빠,
응?
나 십일월에 결혼해.
아, 죄송합니다. 많이 기다렸죠? 아, 누나, 우리 헤어지는 거예요? 아쉬워요.
할 일이 엄청 많대. 너 왜 내려냐?
에?
가서 시동 걸어.
에, 알겠습니다.
뭐해? 같이 안 가고.
터미널까지 태워줄게, 타.
괜찮아. 오빠 덕에 지방도 내려오고 좋네 뭐. 나 여기서 따로 구경 좀 하다 올라갈게. 먼저 가.
그래, 그래. 간다.
잘 가. 또 보자.
야, 타. 내가 태워다 줄게.
그래. 그래 뭐.